안녕하세요. 정암명리입니다. 사주첩경 추명가 270번 이어서 보겠습니다. 여명의 관성식신 낙공망은 자손 낭인 수가 짧고 관성미약 급견합은 친구 소실 탈부하네. 관성식신, 관성은 남자한테 자식이 되고 식신은 여자한테 여명의 자식이 되죠. 그래 각각 자식이 되는데 이 자식성이 공망을 맞았다. 낙공망이라고 하는 것은 대개 이제 재성, 관성, 인성, 식신, 여기를 사길신이라고 그러죠. 사길신이 대개 이제 공망에 들은 것을 떨어질 낙자, 낙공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좋은 길신인데 공망에 들어서 그것이 무용지물이 되는 경우를 낙공망이라고 한다. 이렇게 되게 되면 자식이 좋은 놈인데 목숨이 짧고, 그리고 관성이 미약한 가운데에 비견겁이 합의되게 되면 관성은 나의 남편 자리가 되죠. 그래서 남편이 뭐 나름대로 관성이 좀 약한데 비견은 나의 경쟁자잖아요. 예, 경쟁자가 되니까 내가 남편을 다른 여자한테 또 뺏기거나 그렇지 않으면 남편을 공유하는 형상이 된다. 즉 남편이 다른 여자를 보게 된다는 요소죠. 합목이 있는데 이렇게 기토, 기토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되게 되면 기토가 있는데 갑목, 기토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 기토, 내 입장에서는 갑목이 남편인데 관성이 좀 미약한 가운데에 이렇게 기토가 있고 또 오중에 기토가 있고 뭐 이렇게 되게 되면 김이 있게 되면 내 갑목을 나만 가지는 게 아니라 비견겁, 비견과 합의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친구로 내가 남편을 잃게 된다. 자, 임자생인데요. 4월 달에 임자입니다. 예, 사주가 강하죠. 예, 그래서 식신생재로 병화가 좋네요. 예, 병화를 용신 잡아야 되고, 자, 겁재가 이렇게 또 양인으로 떠서 있기 때문에 재성이 좀 불안하죠. 그래서 식신으로서 재를 지켜줘야 되겠습니다. 임자일주 기준으로서 임계니까 축인이 공망이죠. 그래서 이제 인이 이렇게 공망에 들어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여명인데요. 식상이 공망에 들었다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형살을 맞아 있죠. 그래서 꼭 공망뿐만 아니고 또 자식성이 좀 약한 형국이다.
익사했네요. 자식성이 참조만 하시고. 자, 무오일주입니다. 사주 강하네요. 그래서 재성을 취해야 되는데 그냥 취하기는 어렵고, 식신생재 이렇게 해서 경신금이 좋은 사주죠. 내 입장에서는 이제 무관성, 목관성이 없는데요. 그러면은 무관성은 합신으로 보고 또 재성으로 보고 뭐 용신으로 보고, 자, 이런 경우를 이제 남편성이나 어떤 부인 배성으로 보면 되겠죠. 여기서는 합신이 일간하고 합하는 건 없고 지지에 보니까 이렇게 암합을 하죠. 그래서 떠가 있는 글자 같으면 이렇게 정임암합을 하죠. 일지하고 또 이렇게도 정임암합을 하죠. 이렇게. 그래서 임수가 또 재성에 해당되고 또 용희신에 해당되면서 무관성이기 때문에 수를 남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사주에 토가 이렇게 전비하죠. 토가 굉장히 많은 가운데에 나의 남편성을 임수라고 본다면은 이 남편이 나하고 이렇게 합이 되어 있는 반면에 여기서도 술중정화, 술중정화 이렇게 해서 다시 암합하고 있기 때문에 여자를 보는 형국이고, 신중임수를 보더라도 역시 이렇게 암합하고 있는 모양새죠. 근데 여기 신중임수가 이렇게 투간했기 때문에 역시 이 신금의 표출신이 임수라서 임수를 남편으로 보는 것이 타당하죠. 그리고 임술 자체가 다른 비겁이 앉아있기 때문에 나는 무온데 이 임수가 비겁이 앉아 있어서 다른 여자와 같이 동조하는 모양새죠. 그럼 나한테는 불리하다. 내 혼자도 갈증이 나서 부족한 물을 여러 토들과 나누어 먹어야 되니까 남편을 공유하는 형상이고, 또 내가 다른 여자들한테 여자에게 남편을 뺏기는 모양새다. 271번 합다 합기 조화 마소 사랑통에 오타가 났네요. 사랑, 사랑통에 죽어나니 밤낮으로 영빈송객, 그죠? 영빈송객, 송별함이 열애로다.
합이 많고 또 기하고 합이 많으면은 합은 다합지상이죠. 그 다합지상은 다정하다는 이야기. 합은 정이니까 유정하니까요. 그래서 유정이 병이다. 그런 말이 있어요. 과어유정, 뭐 지무원달 이런 말이 있어요. 원달. 예. 그러니까 유정, 합이 많아서 유정함이 지나치게 과하게 되면 지무원달, 아주 멀리 그런 떨치는 뜻이 없다 말이에요. 그래서 합에 파묻혀 가지고 본분을 잃고 본래의 역할이나 소명을 따르지 않는다. 그래서 사랑에 파묻혀서 본분을 잃는다는 뜻이고, 또 여명이니까 합이 많으면은 또 이 남자 저 남자의 인연하기 쉽고, 다합지상은 거절을 못합니다. 그래서 또 좀 휘둘리죠. 그 정에 울고 뭐 이런 거 있죠. 정에 울고, 그리고 조금만 잘해주면은 이제 정을 주죠. 그래서 다정이 병이다. 또 이 합이 많으면은 약간 애정 결핍에 대한 요소도 있어요. 스킨십 좋아하고 이성과의 이래 접촉도 또 좋아하죠. 예. 그러니까 뭐 이 동성들보다는 이성 있는 자리를 항상 좋아하고 이런 거 있죠. 밤낮으로 영빈송객은 손님을 맞이하고 손님을 보낸다. 그래서 손님을 왔다가 손님으로 가니까 이제 뭐 접객업 이런 것도 할 수가 있겠고, 또 남자가 아침에 왔다가 저녁에 갈 수 있는, 그래서 왔다 갔다 한다는 이야기고요. 그것이 어떻다? 마치 우레와 같다. 번개처럼 만나서 번개처럼 헤어진다는 뜻이죠. 해월의 기토입니다. 제다 신약의 관성이 갑기합에서 하나 있죠. 그런데 해중갑목, 해중갑목, 해중갑목 이래서 갑기합, 갑기합 이렇게 암합을 하고 있습니다. 기토가 명합, 암합하면서 역마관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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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마관성에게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떠돌이 남자 또는 타지에 연고를 둔 남자, 이런 남자들과 역마니까 후다닥 만나가지고 또 후다닥 헤어지는 이런 모양새지요. 용신은 정화, 물 막아야 되겠죠. 술토로 물 막고 조후는 정화를 하면 되겠네요. 6월에 병화입니다. 병화가 정화급제를 받지만은 신약하고 역시 제격이죠. 재다가 되게 되면 여명의 재다는 불미다 이런 말이 있죠. 그래서 조금 산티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역시 용신은 병화가 의지하고 있는 인목의 용신이 되겠죠.
금금은 목을 하지 못하게 뭐 정화가 나한테는 도움도 될 수 있겠죠. 그런데 양간이 이렇게 음간에 의지하게 되면 비굴한 느낌이 들어서 좋아하진 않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는 병화가 병신 합을 하니까 역시 무관성의 합신 또는 이제 재성을 남편성으로 볼 수 있으니까 신금이 이제 남자 또는 나하고 합을 하는 사람이죠. 근데 여기도 신금, 여기도 축중신금, 유중신금, 축중신금에서 병신합, 병신합 여기저기 합을 하고 흘리고 다니고, 나는 어떤 일주다, 병인 홍염이라서 기가 다분하다 말이죠. 그래서 내봉 전별한다. 번개처럼 만나서 우레처럼 헤어진다. 자, 오늘은 271번까지 봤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